안녕하세요. 휴가의 채널의 정피디입니다. 여러분, 지금 추석을 맞이해서 휴대폰의 이른바 리베이트가 대폭 줄어드는 시기가 왔습니다. 하지만 추석은 자녀분들의 휴대폰이나 부모님들의 휴대폰을 바꾸게 되는 시기이기도 한데요. 현재 바꾸고는 싶은데 너무 가격이 많이 올랐다 보니 쉽사리 바꿀 수가 없어 고민이실 거예요. 하지만 정피디가 현재 통신사를 옮기지 않고 기기 변경도 가능한 플래그십 라인의 폰을 들고 왔습니다. 그건 바로 갤럭시 S20인데요. 현재 KT 기준으로 한 자릿수로 개통이 가능해서 가격도 부담이 없을 뿐더러 통신사를 이동하지 않아도 되니 자녀분들에게 폰을 사주기도 편하죠. 핸드폰의 성능이야 말할 것도 없이 S 시리즈 중에 가장 뛰어난 성능을 보이니까요. S21이 있는데 왜 S20이 가장 뛰어나냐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S20의 출고가가 S21보다 높게 나왔었고 실상 스펙과 최적화도 S20이 더 높습니다. 원래는 시세표 또한 S21이 더 낮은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었는데 추석을 맞이하기 2주 전부터 급격하게 지원금이 떨어지게 되어 지금 현재 준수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한 건 S20 하나뿐이죠. 자, 서론은 이쯤에서 그만하도록 하고 시세표를 보러 가시죠. 갤럭시 S20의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865 SM8250입니다. 메모리는 12GB의 램과 128GB의 저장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1TB의 외장 메모리 공간도 지원합니다. 디스플레이 크기는 6.2인치 20대 9 비율이며 566ppi라는 인치 대비 상당량의 픽셀 수를 지니고 있습니다. 후면 부위는 고릴라 글래스 6, 최대 주사율은 120Hz이며 HDR10 플러스를 지원하네요. 카메라는 전면 1000만 화소이며 후면은 기본 1200만, 망원 6400만, 광각 1200만으로 이루어진 트리플 렌즈 구성이며 LED 플래시와 광학 1.08배 줌도 지원합니다. 배터리는 4000mAh이며 충전 속도는 유선 충전 기준 25W까지 지원하네요. 이외에 IP68 등급의 방수 방진과 AKG 튜닝 및 돌비 애트모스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스펙은 이쯤에서 넘어가도록 하고 시세표를 보러 가시죠. 네이버에 호탈폰을 검색하시면 제일 상단에 호탈폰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사이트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에 시세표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시청자분의 해당 지역을 누르시면 간단하게 시세표를 볼 수가 있는데요. 호탈폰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좌표를 요청하는 댓글을 달 수가 없으니 마음에 드는 시세표를 발견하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간단한 절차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시세표입니다. KT 기준 번호이동 차비 11만원, 기기 변경 5만원입니다. LG 기준 번호이동 차비 만원, 기기 변경 13만원입니다. 두 번째 시세표입니다. KT 기준 번호이동 빵원, 기기 변경은 정책이 없는 상황이고요. LG 기준 번호이동 3만원, 기기 변경 12만원입니다. 세 번째 시세표입니다. KT 기준 번호이동 만원, 기기 변경 9만원입니다. LG 기준 번호이동 빵원, 기기 변경 15만원입니다. 시세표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시세표 간 약간의 가격 차이와 번호이동도 나쁘지 않은 가격으로 진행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약간의 손품은 필요할 것 같고요. 기기 변경은 KT가 가장 강세를 보이네요. 다음은 구매 후기입니다. 첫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LG 기기 변경 기준 8호 요금제로 6개월 유지, 부가 서비스 3개월 하셔서 11만원에 구매하셨네요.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 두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KT 번호이동 기준 90 요금제로 6개월 유지, 부가 서비스 없이 빵원에 구매하셨네요. 현재 번호이동 요금제보다 조금 비싼 가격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20의 시세표를 들고 왔는데요. 추석을 맞이해서 현재 리베이트가 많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라 괜찮은 시세가 나오기 어려운 와중에 기기 변경으로도 한 자릿수 가격대를 유지하는 S20이 너무 반갑네요. 한 자릿수의 가격대로 플래그십 라인을 구할 수 있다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드린 정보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슈가의 채널의 정피디였습니다.